렉티오 말씀 묵상 기억하기 시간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기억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이번 주 본문 말씀인 마태복음 십이 장을 보면 어, 바리새인들과 같이 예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 어떻게든 예수님에게 흠을 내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특별히 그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사람들을 고치시는 것을 두고 어, 안식일에 일하는 것이 맞는지 트집을 잡지만 이 예수님은 아무리 안식일이라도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지면 사람들이 구하려고 할 텐데 그 양보다 더 귀한, 어, 사람들을 구하는 게 무슨 문제냐고 반박하십니다. 어, 이처럼 그들은 그들 마음대로 해석한 안식일에 대한 규정을 통해 예수님께 시비를 걸었지만 결국 그들은 어떤 방법으로도 예수님께 흠을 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어, 예수님을 없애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의 악독한 모의가 시작된 것을 아신 예수님은 어, 일단은 그곳을 떠나기로 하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어, 그들을 피해가시는 예수님을 끈질기게 따라왔고 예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어, 그들 중에는 정말 순수한 의도가 아니라 자신이 현재 가지고 있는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 그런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하지만 방금 이야기했듯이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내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어, 그로 인해 이 바리새인들의 트집, 트집 잡기가 계속되는 와중에도, 어, 그들을 돕는 사역을 멈추지 않으셨어요. 당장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어, 귀신 들리고 눈 멀고 심지어는 귀까지 안 들리는 정말 아주 상태가 나쁜 사람을 고치시는 일이 나옵니다. 그런 놀라운 기적을 접한 사람들은, 어, 예수님을 향해, 어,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메시아가 아니냐 하며 놀라지만 그 반면 바리새인들은 이 일로 인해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으로 어, 사람들을 고치고 있는 게 아니냐는 트집을 잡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이는 사실이 아니죠. 예수님은 구약 성경 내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이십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을 따르고 닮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능력도 조건도 없이 오직 주님의 은혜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런 큰 은혜, 은혜를 받은 우리에게는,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는 이 땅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선포해야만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물질 만능적이고 탐욕적인 가치, 가치관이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현장을 살아갈 때 마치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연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그로 인해 하나님의 통치와 나라가 이 땅에서 회복되도록 힘쓰는 그런 성음교회 성도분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